자, 5,000원, 8,000원, 자, 8,000원, 자, 9,000원, 자, 다시 올립니다. 자, 9,000원, 8,000원, 제장 6,000원, 자, 제건 두 마리, 자, 시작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세요.
남이문 희망수산 수산마켓. 오늘 지금 토요일 새벽인데 경매장 쪽에 사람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 아, 지금 주매하고 소매하고 해서 옆에 협의를 안 돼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인데, 경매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 우리 소매들도 이렇게 싸게 파니까 이렇게 오시면 되는데 소비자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데 아마 경매에서 파는 것보다 더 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아니, 소매 소비자분들이 화났어요. 이제 다 가락동 가시겠다 뭐 이러고 파란 간판들이 담합한다 이제 이러는데, 그러면 여기서 저렴하게 주신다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아, 당연하죠. 예.
그러면 가격 좀 알려줘 보세요.
뭐 광어 같은 거,
가격 어디 단톡방에 공지하셨던데 그거 보여주세요.
예, 예.
그러면 가격은 얼마? 광어.
광어 3kg 넘는 것은 3만원, 2.5kg짜리는 27,000원, 뭐, 그런 거 하고, 참돔도 3kg짜리 23,000원.
네. 그럼 비슷하네요.
예.
어제 공지하셔갖고 어제 사입하셔서 오늘 이렇게 적용해 주시는 거죠.
예, 어제나 오늘나 거의 광어 가격은 왔다 갔다 1,000원, 2,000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크게 변동이 없기 때문에, 거의, 예, 좀 비싸죠.
비슷해요. 네. 참돔은 태풍 때문에 조금 비싸진 것 같고, 그래도 어제 가격으로 지금 사입해 놓으신 거 저걸 해주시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여기서 그 뼈뜨기 오로시는 3,000원
오로시는 3,000원. 회 떠주면 5,000원.
키로당.
예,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예전 같으면 경매장에서 이렇게 들고 여기 회 뜨는데 파란 간판에 와서 또 돈 내고 이랬는데, 그러면 원스톱으로 다 되는 거네요.
예. 그 지금은 원스톱으로 하는 거죠.
한 번에.
예.
그래야만이 또 이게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그러니까 소비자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중매인과 소매인의 각자 역할을 다 구분하고 대신 소매인분들이 정직하게 저렴하게 파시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아침에 4시부터 7시까지는 하니까, 예, 소비자 오시면은 아마 다 괜찮을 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있는 거죠. 그러면 못 오면 안 팔릴 거잖아요.
<laughs> 네, 한정으로만 한정.
그러니까 오전 한정으로만 이렇게 해서 그 기존의 경매장에서 이렇게 약간 변칙적인 뭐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예.
파란 간판 사장님들은 보시면.
예. 변칙이 아니고, 우리도 원래는 영업집 시대로 주는 거예요. 영업집들은 새벽 일찍 와서 물건 가져가기 때문에 그 사람들 해서 그게 줬는데, 소비자 일찍 오시면 똑같이 반영 가져가는 거니까.
아니, 지금 그 변칙이 아니라 예전에 이제 중매인 일반 소비자분들이 경매장까지 가셔서 중매인 분한테 사서 이쪽에 와서 또 회를 뜨고 이제 이런 것들이 약간
그렇죠. 그때는 이제 변칙이었지. 지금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소매점에서 이제 소매를 하되 오전에는 이렇게 일찍 오시는 얼리 버드 소비자분들은 기존 경매장 그 서비스를 그대로 해주시는 거고 오후에 분들은 이제 어차피 못 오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사실 그런 여론도 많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 한 종류로밖에 못 드시는 단조로운 단점. 그렇지만 가격이 저렴하다. 근데 못 오면은 사실 한 세 종류, 네 종류 이렇게 섞어 주시잖아요. 가격이 약간 이렇게 되고, 제가 계산해 봤는데 20%에서 30% 저렴한 대신 뭐 두세 분이 드시면 광어 한 마리 큰 거 잡아야 되잖아요.
예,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대짜 하나 되니까 사실 양이 좀 많고 코스트코처럼 <laughs> 이렇게 가격은 저렴한데 양이 많아지는 그런 단점도 있고 이런데, 아무튼 이렇게 이 가격으로 해주시는 거죠. 매일매일 그 단톡방에 공지하셔서 그 가격이면 저쪽 녹색 저쪽에서 이제 파는 그런 가격하고 비슷한데, 그러면 여기 와서
예, 예, 예. 예, 예, 예. 어서 오나.
참돔, 광어 해주시고 남이문 희망수산 수산마켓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약을 하시면 그러면 요렇게 개근을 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
사진을 미리 찍어 놓고, 예,
퇴근해가지고, 예, 퇴근해서 사진 찍어서 오르시해서 딱 줍니다.
무게 딱 해서, 예, 그럼 하시죠. 지금 요거는 예약되신 분께서, 예, 그러면 기다릴 필요도 없이 그냥 딱 예약된 시간 전에 사장님이 준비해 놓고 여기 냉장고에 하고 해주시는 거네요.
예, 예약된 거 이제 방어, 이제. 7시 안에 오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냉장고. <laughs>
알겠습니다.